안녕하세요. 일라이샤의 안전 팩션 일라이샤입니다. 오늘은 오만에 출장을 와 있는데요. 오만의 국립박물관을 방문을 해서 지금 보시는 동영상은 오만의 전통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만 같은 경우는 다른 중동 국가에 비해서 굉장히 우리 한국 분들한테는 좀 낯설은 그런 곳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만 같은 경우는 한국 분들이 많이 아시는 부분이 대부분 오만 축구겠죠. 항상 한국의 월드컵 본선 진출을 위해서 최종 예선에서 주로 만나는 나라 중에 한 곳이 오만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 드리고 싶은 일라이샤의 안전 팩션은 최근 대선 토론의 하나의 주제였기도 한 기후변화에 따른 중동의 다양한 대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기후변화 이슈는 안전 관점에서 매우 중요한 앞으로의 동적 위험 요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한 임계치가 뛰어넘는 비가 내리거나 또는 임계치가 뛰어넘는 어떤 눈이 내린다든가 이상 한파, 이상 고온 등 다양한 동적인 위험 요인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빠르게 다가오고 있고, 이런 동적 위험 요인에 대해서 사고 예방 및 피해 최소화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어떤 재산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생명까지, 또 가정이나 또 회사의 지속 가능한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동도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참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어쩌면 한국보다도 더 빠른 대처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잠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중동도 이런 기후변화 이슈에 따라서 굉장히 큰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작년이었던가요? 두바이에서 대홍수가 일어나서 두바이 공항이 거의 폐쇄될 정도로, 저도 그 대홍수가 일어났을 때 두바이 공항에서 도착해서 거기서 어려움을 많이 당했었는데요. 활주로까지 물이 굉장히 많이 차올라서 어떤 비행기들이 제대로 착륙하지도 못하고 또 착륙하지도 못하니까 슬롯들이 이렇게 가득 차면서 이륙도 못하고 착륙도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또 수천 대에 달하는 차들이 다 침수가 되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기후변화 이슈에 맞춰가지고 결국은 이제 사고 예방과 피해 최소화를 하기 위해서 탄소 배출의 절감을 한다든지 또는 기후변화 이슈에 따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이런 대응들이 매우 중요할 건데요. 이런 부분들에서 중동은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기후변화 이슈들로 인해서 중동 국가들은 많은 피해 최소화와 사고 예방을 위한 준비 등을 하고 있습니다. 피해 최소화 측면에서 준비하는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는 기후변화 이슈로 인해서 나올 수 있는 큰 재난이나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비와 관련돼 있다고 보는데요. 많은 중동 국가들이 정말 임계치가 뛰어넘는 그런 비들이 내려서 실제 지하차도에 물들이 굉장히 급속도로 찬다든지 해서 사망사고가 발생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중동 국가들의 어떤 도로들을 보면 한국과 좀 다른 모습이 있는데요. 도로의 좌우 끝에 우수관이라는 게 설치가 돼 있어서 어떤 하수와 분리돼서 내리는 비가 안정적으로 하천이라든지 아니면 우수 저장 시설로 흘러갈 수 있는 준비들이 인프라로 조성이 돼 있는데, 중동 국가들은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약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는 이 도로에서도 한번 보시면 우수관이 설치가 안 돼 있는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중동 국가들은 현재 우수관을 확충을 한다든지 또는 기존 우수관의 용량을 늘리는 그런 작업들과 함께 이 우수관에 굉장히 많은 이런 사막의 모래먼지라든지 또는 삼국인들이 도로 청소를 하면서 도로의 쓰레기들을 이런 우수관 내부로 자연스럽게 버림으로 인해서 비가 갑자기 많은 양이 내렸을 때 이 우수관이 어떠한 총 감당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감당하지 못해서 이제 그게 넘치고, 그런 부분들이 넘치다 보니까 어떤 낮은 지대들은 굉장히 빠르게 이제 침수되는 이런 부분들을 피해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많은 분들이 조금 오해하고 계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중동 국가들은 대부분 모래인데 비가 오면 이 모래에 물이 거의 빠지지 않겠냐, 이제 이런 부분들이지만, 중동 국가들의 옛날 집들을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대부분 흙집입니다. 그래서 실제 이 모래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바다의 모래가 아니고 물이 묻으면 굉장히 진흙처럼 찐득찐득하게 변하는 특성들이 있어서 비가 내리면 그 겉표면들이 찐득찐득하게 이제 바뀌면서 물이 어떤 모래 속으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계속 물이 차는 특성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제 중동의 노력은 바로 재생에너지의 적극적인 이제 활용인데요. 한국에 비해서 이 중동에서의 재생에너지는 제가 보는 관점과 실제 이런 많은 데이터들을 봤을 때 한국보다 굉장히 높은 수준의 신재생에너지의 효율을 볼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중동 국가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중동 국가에서 많은 이런 재생에너지의 시설을 투자한다든지 실제 운영을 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발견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다음 영상에서 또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국에서는 대선 토론이 이제 3회 정도 있었고 2회차 대선 토론 때는 기후 위기라는 이제 주제가 역대 대선 토론 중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선정된 그런 주제이기도 하는데요. 이런 기후 위기가 실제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영향을 끼치고 있고 실제 사고나 재난으로 전이가 굉장히 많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중동은 이런 기후 위기에서 어떻게 사고 예방을 하고 피해 최소화를 하는지에 대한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고, 기후 위기에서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바로 탄소를 줄이는 그런 부분들인데요. 이 탄소를 줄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특히 아부다비에서는 글로벌에서 유명한 탄소 배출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이 투자한 이 회사를 아부다비에 끌고 와서 어떤 증권 거래소와 같은 탄소 배출 거래소를 멋지게 만들고 전 세계 탄소 배출권을 시장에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이렇게 관여를 하면서 어떠한 신재생 에너지의 전환이라든지 아니면 탄소의 배출을 줄이는 이런 역할들도 중동에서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오만에서 찾아뵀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이렇게 눌러주시면 힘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